네, 안녕하세요. 회초리 경제티비입니다. 지지선, 저항선, 목표가 분석, 오늘은 한국석유 하겠습니다. 자, 회초리대표 텔레그램 채널 엠엔알브이 일팔팔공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요, 이러한 종목 정보라든지 시장 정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공일공 이삼육칠 일팔팔공으로 한국석유라고 문자를 주시게 되면 회초리대표 텔레그램 채널로 입장할 수 있는 주소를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석유 오늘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저점 만 오십 원을 잡고요. 고점 이만 오백 원을 잡으면 요 상승비가 나옵니다. 요 상승비에서 대략 한 만 칠천삼백 원, 요거는 아직 터치를 안 했기 때문에 공개를 안 했어요. 자, 과매도 가격 만 이천백 원 요렇게 나옵니다. 근데 자, 보시면 이 저점, 아, 고점과 고점 차이가 얼마 안 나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 고점과 요 고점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좀 약간 사기꾼입니다. 자, 요 고점과 요 고점은 동일하고요. 다만 거래량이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재돌파의 여지는 있죠. 하지만 이 피보나치를 쓸 때는 요 고점과 요 고점에 사실 큰, 큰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만 오백 원과 만 오십 원 요 상승비를 놓고 보게 되면 자, 만 칠천삼백 원 정도 라인에서 요 리바운드 파동이 한번 나왔어요. 이렇게 크게 리바운드 파동이 분명히 나왔습니다. 만 칠천삼백 원에서. 자, 여기는 아직 터치를 안 했어요. 왜냐면 이제 요 부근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부근 안에서는 반드시 한번 터치를 하게 돼 있어요. 이 한국석유가 돌파를 실패한다든지 아니면 우크라이나 전쟁 테마가 미리 끝나버린다든지. 자, 재료는 항상 먼저 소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게 전쟁이 나냐 마냐까지 가시면 한국석유는 이미 만 원 밑으로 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추세조정 가격 분명히 이 사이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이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명히 추매를 한번 해주셔야 되고, 마지막 자리는 이제 만 이천백 원이에요. 만 이천 원 자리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 이 여기서 매수를 해서 이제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여기서 매매를 실패하고 내려오거나 아니면 이게 테마가 빠졌을 때는 이 자리에서 미리 여러분들 주문을 넣어서 매매 대기를 하시는 편이 여러분들께서 수월하시겠죠. 그래서 이 추세조정 가격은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문자를 주시게 되면, 한국석유라고 문자를 주시게 되면 이 가격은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한국석유 자 삼천백 원과 삼만 오백오십 원, 자, 이 상승비 열 배 넘는 상승비를 가지고도 육십육 퍼센트 정도? 육십육 퍼센트 정도를 날리고 다시 이렇게 올라, 올렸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뭐 dead cat bounce다, 뭐 아니면 마지막 이제 리바운드 파동이다, 이런 것도 있는데, 중요한 건 이 차트에서 이 일봉 차트에서 대략 한 이만 원을 다시 넘어가야지, 다시 넘어가야지 진단키트 차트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지금 여기서 이제 이만 원에서 가냐 마냐를 여러분들 결정을 하시는 거는 메이저가 할 수 있는 몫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는 분명히 추세조정 가격 라인을 알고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회초리대표 텔레그램 채널 엠엔알브이 일팔팔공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어, 피드백 받으실 수 있고요. 중요한 건 이거죠. 유튜브 구독자 대상으로 브이아이피반 일주일 무료 체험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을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로 들어오시게 되면 일주일 무료 체험 받으실 수 있고, 여기 추세조정 가격 문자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